충남도가 금산 세계인삼엑스포 조직위원장에 권오룡 전 충남도 행정부지사를 선임했습니다. 도는 이번 신임위원장 위촉을 계기로 세계인삼엑스포 준비에 더욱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조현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남도가 오는 9월부터 열리는 금산 세계인삼엑스포 개최 준비에 본격 돌입합니다. 이에 도는 지난 28일 2011 금산세계인삼엑스포 민간인 조직위원장으로 제4대 중앙인사위원장과 충남도 행정부지사를 역임한 바 있는 권오룡 씨를 위촉했습니다. 이번에 위촉된 권 위원장은 경기도 안성 출신으로 1975년부터 36년 동안 공직에 몸담아 풍부한 행정 경험과 리더십을 갖춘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도는 이번 신임위원장 위촉을 계기로 금산인삼엑스포 개최 준비에 포석이 다져졌다고 평하며 행사 준비에 더욱 박차를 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금산 세계인삼엑스포는 오는 9월 2일부터 한 달간 금산군 국제인삼유통센터 일원에서 개최돼 금산인삼의 우수성을 세계인들에게 알리게 됩니다. CNI 뉴스 조현지입니다.